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자, 오늘은 아크테릭스 남성 팬츠인데 단을 줄이는 수선 리폼입니다. 줄이는 양은 6.5cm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게 지금 완성된 핏입니다. 중간 과정은 생략하고 완성된 핏으로 설명을 좀 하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길지 않고 짧게 설명을 되니까 지금은 이 부분이 늘 이야기했다시피 seam sealing 처리, 완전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어떻게 아일렛도 처리되어 있고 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살리는 핏으로 해서 이렇게 6.5cm 과정을 처리를 하고 밑부분을 요 디테일하게 바이어스 처리를 하고 스테치 작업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지금 스트링이 있었는데 스트링을 제거를 했습니다. 왜냐, 요 앞전에 며칠 전에 올린 영상에서 스트링을 그대로 살리는 영상을 올렸고, 보통 고객님들이 10분 오시면은 3분 정도는 이 스트링이 꼭 아크 거 아니더라도 뮤젠이든 룬닥스든 필요 없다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PL 거도 마찬가지. 이 스트링이 있으면은 불편하다고 하신 분도 있어서 이분도, 이 고객님도 스트링을 제거를 부탁해서 이렇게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자, 그리고 6.5cm를 올리고 겉으로는 지금 영상에서 보이다시피 여기도 똑같이 원래 스테치 두 줄이 있었습니다. 여기도 완성선에서는 스테치 두 줄이 있고 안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해서 디테일하게 깔끔하게 처리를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 단의 폭도, 밑단의 폭도 크게 넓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스트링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이 10분 중에 3분은 계십니다. 그래서 스트링도 제거를 하고 전체적인 핏도 살리서 6.5cm를 정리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요 사이에는 이 아크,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팬츠를 많이 좀 가져오시는데, 거진 이런 케이스는 단수정입니다. 아니면은 조금 더 핏도 좁게 입으신 분들은 이 통줄임도 이야기하시고, 여기서 좀 더 진도가 나아가면은 미디도 이 미디 길이도 길다고 조금 줄이는 케이스도 있고, 미디는 이 부분으로도 줄일 수도 있고, 이 부분 허리벨트 쪽으로 분리해서 이 부분으로 줄일 수도 있고, 지난번에는 몇 장을 이 부분으로 2cm가량 줄였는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완성된 팬츠지만은 여러 가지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미리 줄이는 부위, 허리 벨트 쪽, 이 밑부분 쪽, 그리고 통 줄이는 케이스, 밑단 줄이는 케이스, 요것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위해서 완성 핏이긴 하나 이 스트링 제거하는 방법, 했는 방법도 설명도 같이 곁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케이스입니다. 특히 이 아크 같은 경우에는 밑부분의 스트링이 필요 없다 하신 분들이 많으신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부분을 이렇게 깔끔히 정리를 하고 seam sealing 처리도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완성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만약에 길이를 내가 줄였다 이야기하지 않고 다른 분들에게 보여줬을 때는 크게 이게 줄였는지 안 줄였는지 알 수가 없을 겁니다. 안쪽을 보나 겉을 보나. 자, 요런 핏으로 줄이는 케이스가 있으니 많이 고객님들이나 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팬츠 하나 정도 택배로 오면 최대한 빨리 해서 택배로 다시 보내드릴 수도 있고, 대구 근교에 오시는 분들은 급하면은 그 다음날 바로 찾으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아크, PL, 룬닥스, 뮤젠 이런 케이스로 거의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구보다는 경기도 서울 쪽에서 택배가 많이 오는 편입니다. 자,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니 요것으로 5분 영상은 길이 6.5cm 줄이고 스트링 끈 제거하는 방법까지를 알려드리고 또 살펴보았습니다. 자, 긴 시간은 아니지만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이 영상이 보셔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조금 부탁드려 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